네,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자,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코스피와 코스닥 할 거 없이 어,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지금 뭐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시장의 분위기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 나가야 되나, 어, 그리고 손절 라인이라든지 목표가 라인, 자, 이런 라인들을 우리가 지금 확실하게 잡아두고, 자, 이 루닛이라는 종목을 대응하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지금 없는 상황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 라인을 잡는 방법과 그리고 어떠한 신사업 관련된 이슈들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오늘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조금 설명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편에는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좀 관심을 가지는 게 상대적으로 효율이 높은지, 어, 그리고 어떠한 재료들이 있는지에 대한 특별한 어, 저평가 수혜주 종목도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루닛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이백육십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영업 손실 또한 팔십이 퍼센트씩이나 감소를 했고요. 올해 상반기 매출 또한 전년 연 매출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게 매출적인 측면에서 볼 때 실적적인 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먼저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밖에 지금 현재 루닛 이사이트와 루닛 스코프 제품은 어, 전 세계에 약 이천여 개, 자, 이천여 개의 의료기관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자, 글로벌 시장에서에 대한 입지를 계속적으로 넓혀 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루닛 여러분께서는 어, 사실상 이 뭐 매출적인 측면, 측면이나 아니면은 뭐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신사업의 내용들은 아직까지 전혀 뭐 악재가 노출된 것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지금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라는 것은요, 지금 이 시장의 분위기와 부합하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왜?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반도체 섹터들과 이차 전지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많은 수급들을 흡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상승하고 난 이후에 어느 정도 이 조정이 나오게 될 경우에 이 조정의 물량들이 다시 한 번 더 이 바이오 섹터들로 이어질 수 있는, 자, 이 순환매 시장을 저희는 현재 기다려야 될 타이밍이다. 일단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그 밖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뉴질랜드의 디지털 병리 플랫폼 기업인 볼파라를 인수를 했고요. 자, 미국 시장 진출을 계속적으로 가속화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글로벌 의료 데이터 및 플랫폼을 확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우리 지금 개인들의 물량들만 조금씩 조금씩 털려나가고 있지, 사실상 외국인들 물량들과 기타 법인 물량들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물량들을 흡수하고 있는 캔들들이 그리고 수급들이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요, 저희가 주의가 필요한 구간, 즉 손절 라인을 설정을 해서 단기적인 추세가 무너지는 지점, 자, 지금 현재로서는 사만 오천 원 round figure 라인이 뭐다? 바로 이 지지선이기 때문에 자, 이 자리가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은 더 지속적으로 홀딩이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자, 몇 개월 후쯤이면은 지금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이 육만 원과 이 칠만 원 round figure들을 순차적으로, 어, 순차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도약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서는 굳이 불필요하게 뭐 사고 팔고 하지 마시고, 어, 조금 여유를 가지시면서 홀딩하시라는 말씀 좀 전달드리고 싶고, 혹여나 이 루닛에 대한, 어, 신사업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오칠육오에 이일팔육 번호, 자, 이 번호로 저한테 루닛이라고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이 신사업과 관련된 핵심적인 내용들 같이 공유해드리고 실시간 대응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어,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공유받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지금 현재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유월과 칠월 사이에 바로 우리는 이 에이아이 신사업 관련 섹터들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어떠한 일정과 재료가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최소 못해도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